안녕하세요. 사랑이 묻어나는 곳 강남다육입니다. 오늘 월요일 한 주가 또 시작이 되었는데 한 주의 시작 우리 강남다육이들과 함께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한상차림 준비해봤고요. 어떤 국민이들 있는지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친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슈가베이비라고 하는데요. 슈가베이비 오렌지 빛깔로 달달달달 구워질 때 이쁘죠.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의 딱 좋은 사이즈고요. 가격은 육천 원 되겠습니다. 자, 뒷모습까지 자구들이 많이 있고요. 옆으로 갔을 때 슈퍼노바 되겠습니다. 슈퍼노바가 약간 장가시가 있는데 박히지 않는 가시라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꽃까지 꽃까지 활짝 피어있는 상태입니다. 자, 슈퍼노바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 육 센티미터 정도. 그새 여기 밑에 자구들이 뽀글뽀글 얼굴들이 생겨나는 모습이 귀엽네요. 슈퍼노바였고요. 그 다음에 또 뒤로 가면 이 백련입니다. 요즘 여름하면 덥잖아요. 이렇게 시원시원해지는 이런 백련 보고 좀 한결 좀 시원해졌으면 좋겠어요. 백분기가 진하게 들어와 있고 뒷면으로 붉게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봤을 때 체리 라인 되겠는데요. 체리 라인이 그 체리 색깔처럼 붉게 물이 들 때 이뻐요. 그리고 분지를 정말 잘해가지고 이거 군생, 크게 군생 만들기도 쉬운데요. 알맹이가 통통하게 살쳐 올라와 있으면서 점점 잎장 바디 자체가 달달달달 맑은 노란빛으로 구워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오늘 가격 만 육천 원인데 오늘 살짝 할인해서 만 사천 원에 소개해보고요. 이쪽에 보시면 온슬로우 역시 달달달달 노랗게 구워질 때 예쁘죠. 사이즈를 쟀을 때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중품 사이즈인데 오늘 팔천 원에 소개해보고 여기도 한번 보세요. 아까 봤던 백련과 비슷하게 뽀얀 분이 있는데 여기 잎장이 통통해지고요. 삼총사입니다. 원래 이 얼굴 하나에 팔천 원, 만 원 이렇게 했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삼두군생 삼총사가 오늘 팔천 원에 소개해보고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요즘 이 퍼플 샴페인이 여름이 되어서 이렇게 한엽으로 달달달달 달궈져 있고 여기 이름처럼 퍼플색으로 진하게 물들어 있는 외두 친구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에 소개해보고요. 사이즈를 재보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보라카이 역시 지금 가성비가 좋은데요. 여기 보시면 자구들도 많이 올라와 있고 총 사두군생이고 맑은 노란 잎장 속에 속살이 보라케 물이 드는 친구죠. 가격은 팔천 원 되겠고요. 사이즈를 재봅니다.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는 파라다이스, 이름이 너무 멋지죠. 파라다이스가 처음에 왔을 때 잎장이 마냥 초록초록했었는데 이제 점점 달궈져 가지고 빨간빛도 보이고 전체적으로 짱짱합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러분 빨간 색감 좋아하시죠? 이렇게 멀리 봤을 때 이 가운데 이 빨간빛이 확 눈을 사로잡는데요. 아뚜루아라고 합니다. 아뚜루아. 아뚜루아가 마냥 붉은빛이 아니라 좀 더 물이 들면 약간 피멍 드는 것처럼 여기 보시냐? 여기 보시나요? 피멍 물드는 것처럼 물이 드는 게 특징인데요. 이 모습 정말 화려하게 물이 듭니다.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만 이천 원 되겠고요. 어머, 여기도 베르테르가 쪼꼬미가 하나 더 있었네요. 여기는 베르테르 쌍두인데요. 아까 삼총사를 보셨죠? 이번에는 쌍두 베르테르 육천 원입니다. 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이 친구가 좀 더 다져져 있는데 잎장이 이렇게 오동통해지는 게 특징이에요. 맑은 느낌 이쁘죠? 그리고 요즘 여름이 되면서 분이 있는 하얀 눈이 시원해지는, 눈이 시원해지는 백분이 있는 애들을 많이 찾는데요. 이 친구도 역시 백분이 있습니다. 리먼이라고 하는 묵둥이 친구인데요. 리먼을 키워보신 분들은 그 물듬 때문에 자주 찾으세요. 붉게 물이 드는데 잎장 자체가 동글동글 한엽으로 다져집니다. 그리고 가격은 만 사천 원이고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이렇게 비슷한 색감으로 랄라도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랄라 항공샷 맑은 잎장 깨끗합니다. 가격은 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오 정도 나오는 사이즈. 그리고 여기 브링클 철화. 브링클 철화가 붉게 물이 드는데 일단 여기 꽃 모양 한 송이가 피어 있고 두 송이가 피어 있는데요. 이렇게 철화가 엮여 있는데 수형이 너무 이뻐가지고 오늘 데리고 왔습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옆모습 보시면 잎장 자체가 오동통하게 살짝 올라와 있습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철화 친구도 한번 더 소개해 볼게요. 이 친구는 워낙 유명하죠. 드라큘라 철화인데요. 여기 붉은 흘러, 흘러내리던 듯한 이 붉은 물듬부터 해서 수형이 이 친구 역시 이쁩니다. 만 원이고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그래서 브링클이랑 잘 어울릴 것 같고 수형도 이 쌩얼이 하나하나 있는 모습이 비슷하죠. 그리고 뒤로 갔을 때 이 친구 골드윈 되겠습니다. 골드윈이 골드색 노란빛으로 달달달달달 젤리처럼 달궈질 때 정말 이쁜 친구고요. 골드윈 이 친구 오늘 만 이천 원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러블리 핑퐁 되겠는데요. 이름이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러블리 핑퐁. 핑퐁이라면 왔다 갔다 한다는 그, 그 게임 이름이 생각나는데 여기 이름처럼 동글동글합니다. 그리고 러블리라 이름이 들어가면 약간 좀 붉은색으로 물이 드는데 약간 가장자리 쪽으로 좀 붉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가격은 만 이천 원, 십오 센티미터고 여기 자구들이 엄청 올라오는 것 좀 보세요.
어우, 귀엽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마크인데요. 스타마크가 얼마나 달달달달 구워졌으면 이런 이쁜 색감을 띠고 있어요. 옆모습 보시면 점점 주황빛, 오렌지 빛깔로 물이 들어가고 있죠. 가격은 만 팔천 원, 자연군생입니다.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라자가 철화, 음. 라자가 철화인데요. 이 라자가 철화 역시 여기 쌩얼이 하나 있고 철화가 엮여가는데 라자가 자체가 주황빛으로 물이 들잖아요. 그 모습이 정말 정말 이쁜데 지금 이제 한창 성장한다고 물빠짐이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만 사천 원, 십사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요렇게 브링클이랑 철화랑 이렇게 하나씩 쌩얼이 있어가지고 나란히 놔둬도 이쁠 것 같아서 한번 연속으로 소개해보고요. 오, 요 친구 미리네입니다. 미리네가 달달달달 맑은 노란빛으로 달궈져 있는데요. 속살이 보라게 물이 들죠. 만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어, 이 모건뷰티, 모건뷰티가 속살로 해서 핑크색 다발꽃이 피죠. 그래서 그 모습이 굉장히 화려해서 저희도 몇 번 쇼츠를 찍었었는데요. 이 친구 오늘 팔천 원 모건뷰티 되겠습니다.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스타마크 철화입니다. 아까 스타마크 자연 군생을 보셨다면 이번에는 철화. 이 친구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고요. 만원 오늘 특가로 소개해 볼게요. 이 친구 역시도 이렇게 쌩얼이 두 개가 있네요. 이번에는 당임금 되겠습니다. 당임금이 정말 화려하죠. 노란빛도 보이고 초록빛도 보이고 붉은빛도 보이는 알록달록한 색감의 정석인데요. 자, 이 친구 당임금 팔천 원 외두입니다. 십사 정도 나오고요. 여기는 산딸기, 요즘 한철만 먹을 수 있죠. 딱 산딸기 철인데 이 친구 다육이 산딸기 되겠습니다. 이 친구가 이 대박이에요. 가격이 일단 팔, 팔천 원인데 얼굴 하나가 팔천 원이고 산딸기 자체가 약간 좀 가격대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군생이 오늘 팔천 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아까 봤던 산딸기와 비슷한 색감의 다크 초콜릿. 이 친구는 멀리서 보셔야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런 이런 진한 보랏빛 물듬으로 물들어 있고요. 가격은 육천 원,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앙코르도 깔끔하게 외두 친구 연속해서 소개해보고요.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육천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군생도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 이름은 원종 엘리자베스 되겠는데요. 원종 엘리자베스가 굉장히 달달달달 달궈지면 이쁜 색감을 띠고 있습니다. 또 여기 키핑장 이모 거 한번 또 슬쩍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짤막한 한 엽에다가 약간 잔잔한 깨멍이 물드는데요. 어, 주황색으로 물이 들 때, 여기 뒷면으로 뒤 주황색으로 물이 들 때 정말 이쁜 친구입니다. 이제 이 친구를 이렇게 다져져게 키워야겠죠. 자, 이 친구 오늘 만원 한번 소개해보고요. 가격 굉장히 괜찮습니다. 만원이고 자기 자리 놔두고 사이즈를 쟀을 때 십삼 정도 나오는 사이즈. 그리고 여기는 해맑음 젤리인데요. 어, 이 친구 젤리예요, 젤리. 속살이 젤리처럼 다져지는데 여기 보시나요? 이제 드디어 달궈지고 달궈지고 달궈져서 여기 보세요. 속살이 이렇게 젤리처럼 만들어져 있습니다. 일단 사이즈를 재보면 십육 정도 나오는 사이즈, 가격은 이만 원, 사이즈 좋고 육두군생. 여기 속살이 젤리처럼 다져지고 있는 것 좀 보세요. 마음이 싱그럽습니다. 일단 물은 그 맑은 노란빛으로 전체적으로 물이 듭니다. 그리고 트럼소입니다. 트럼소가 이 일단 분이 있고요. 트럼소 역시 지금 이렇게 한엽으로 굉장히 많이 다져진 돌덩이 같은 물뚱이 친구예요. 트럼소 이 친구 만 이천 원이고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일단 뽀얀 분도 분이지만은 일단 수형이 깔끔하게 한엽으로 이쁘게 잡혀있죠. 속살이 붉게 물이 드는 친구죠. 그리고 이 친구는 일 번 힐링 되겠고요. 일 번 힐링 한번 얼굴 쌍두고요. 오늘 이 친구 육천 원에 소개해보면서 십사 정도 빨간 라인 제대로 타고 있죠. 오늘 이 친구 특가로 한번 소개해 볼게요. 그리고 레드탄입니다. 레드탄이 어, 일단 한엽으로 일단 다져져 있으면서 이름처럼 붉게 물이 드는 사두군생 레드탄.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는 십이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일단 입장 자체가 한엽으로 굉장히 잘 다져져 있고 멜리오다스입니다. 멜리오다스 역시 보라색 물이 들 때 이쁜데요. 가격은 육천 원. 지금 꽃 한 송이에 하나가 피어 있는 것 같은 수형 깔끔합니다. 어, 붉게 불, 아, 약간 보라색 물이 든다고 말씀드렸죠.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붉은색 꼭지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루밍입니다. 루밍. 루밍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진한 자주빛깔로 물이 드는 모습인데요. 일단 멀리서 봤을 때 흰선도 이제 뚜렷하게 점점 보이기 시작하네요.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수련, 수련 역시 이제 핑크색으로 물들었다가 시기적으로 이제 좀 빠졌는데요. 가격은 육천 원, 사이즈는 십이 정도. 일단 입장 자체가 모두 깨끗한 상태라는 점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연지곤지입니다. 연지곤지가 돌, 동글동글 알맹이처럼 구슬처럼 동글동글 다져질 때 정말 귀엽잖아요. 그리고 꼭지점도 앙칼지게 붉은 꼭지점.
그 연지공지 볼터치처럼 콕콕콕콕 찍을 때 굉장히 귀엽죠. 가격은 오천 원, 팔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뮤엘렐리인데요. 우리 요 뮤엘렐리를 보시면 이렇게 동글동글 한엽으로 굉장히 잘 다져져 있으면서 갈수록 잎장 자체가 맑아지거든요. 이 친구 가격 만 사천 원에 소개해보고요. 사이즈는 십칠 정도 나오는 중품 사이즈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와, 여기 정말 화려하게 얼굴 물들어 있는 핑, 어, 드림로즈 금입니다. 드림로즈 금, 드림로즈 금. 여기 이름처럼 로즈, 붉은색 라인을 타고 있는데요. 복륜으로 이쁘게 금이 잘 들어있는 쌍두 되겠습니다. 드림로즈 금 만 육천 원 되겠고요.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는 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지금 쌍두라도 이렇게 화려한데 군생으로 키워보시면 얼마나 화려할까요? 드림로즈 금 추천드려보고요. 여기 왔을 때 요거 레몬로즈 되겠습니다. 레몬로즈 보시면 맑은 노란빛이 싱그럽게 하는데 어느 정도 목대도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 만 원입니다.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는 십오 정도 나오는 상태. 그리고 여기 나란히 한번 또 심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요 무지개 여신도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무지개 여신은 보라게 물이 드는데 일단 얼굴 하나 중심으로 뱅글뱅글 뱅글뱅글 아주 빽빽하게 자구들이 많이 올라와 있고요. 점점 다져지면 다져질수록 잎장이 이렇게 동그랗게 오므라져요. 이렇게 한엽으로 또 좀 더 오므라지면서 잎장도 한엽으로 짤막해지고 그 모습이 굉장히 이쁩니다. 무지개 여신 이만 원 소개해보고요. 그리고 여기 이 친구도 약간 무지개 여신과 비슷하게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데요. 코사지입니다. 속살이 아주 건강하게 코사지 엮여가고 있고요. 어, 보라색으로 물이 들면서 삼두군생입니다. 만 사천 원. 사이즈를 재봅니다. 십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아리엘 쌍도 되겠는데요. 큰 얼굴이 두 개가 있어요. 붉게 물이 드는 친구인데 요렇게 아까 봤던 트럼소와 약간 이렇게 비슷한 느낌으로 수형이 잡혀있죠. 요 친구는 뽀얀 분, 요 친구는 아리엘 빨갛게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오늘 만 이천 원에 소개해보고요. 사이즈 큽니다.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나나후크미니인데요. 나나후크미니를 한번 들어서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고 이쁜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핑크색으로 점점 가장자리 더 진하게 물들어가는데 오늘 이 친구 가격 이만 원에서 만 팔천 원에 소개해볼게요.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오늘 이 친구 분체 배송 갈 겁니다. 요, 지금 오늘 소개해드렸던 애들은 다 분체 배송 가니까 이 나나후쿠미 역시 분체 배송 가니까 요대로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 위로 봤을 때 요거 조몽철화인데요. 조몽철화가 이렇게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가는데 뽀얀 분도 은근 있고 철화가 굉장히 건강하게 엮여가고 있습니다. 거의 분에 넘칠 정도죠. 가격은 이만 육천 원 조몽철화. 사이즈는 이십일, 이십일 정도 나옵니다. 이십일. 자, 반대쪽도 한번 보시고 굉장히, 굉장히 바뀌어가는 모습이 나 건강해 외치고 있죠. 그리고 탑핑크 군생. 자, 위로 봤을 때 큰 얼굴 두 개에다가 자구들이 이렇게 어느새 생겨났고 잎장 가장자리 쪽으로 핑크색으로 물이 듭니다. 오늘 이 친구 만 원이고요. 사이즈를 쟀을 때 십육 정도 나오는 사이즈. 그리고 말간입니다. 말간도 한번 보시면 위로 봤을 때 달달달달 노란빛으로 달궈져 있는 모습이 이쁘죠. 원래 말간 자체가 이 얼굴 하나당 쳤는데 오늘 이렇게 군생으로 해서 이만, 이만, 이만 원 해볼게요. 이만 원. 오늘 완전 특가입니다. 여러분 얼른 데리고 갔어요. 얼른 데리고 갔어요. 이만 원에 오늘 특가로 소개해보고요. 머뭇했어요. 이걸 이 말간을 <laughs> 이만 원이라니 정말 착한 가격에 오늘 소개해드릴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십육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봤을 때 몰로 아이시 그린이고요. 삼두 군생입니다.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한엽으로 이쁘게 다져져 있고요. 사이즈는 십이 정도 만 원. 자, 오동통하게 묵은둥이 친구입니다. 그리고 수련철화. 수련철화 저번에 대품을 소개해드렸는데 이것도 역시 대품이긴 해요. 그때가 워낙 커서 그렇지 이 친구도 대품입니다. 자, 반대쪽도 보시고 오늘 이 친구 만 팔천 원에 소개해보면서 밑에 생알들이 잔잔하게 올라오는 모습이 이쁘죠. 묵은둥이 수련철화 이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랑 나라, 여기랑 나란히 스트로베리 아이스 철화 이만 원이고요. 아까 봤던 확실히 수련철화랑 나란히 놔두면 약간 색감이 비교가 되실 것 같아요. 약간 이쪽에는 약간 노릿노릿한 느낌이 살짝 든다면 여기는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이만 원이고요. 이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스타벅스. 스타벅스 역시 물 정말 이쁘게 드는데 바디가 여기 초록초록이 아니라 노랑노랑해져요. 그리고 속살이 약간 갈색으로 포인트로 물들거든요. 지금 시기적으로 약간 초록초록해졌는데 여기 바디 자체가 노란빛으로 물이 들면서 속살이 짙게 물들, 물드는 친구입니다. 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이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는 그 샤인브라이트라고 하는데요. 샤인브라이트가 핑크색으로 뒷면이 물들면서 여기 보조개가 들어가는 친구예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조개 들어가는 거. 가격은 만 원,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음, 핑크 제니라고 하는데요. 핑크 제니가 어, 잎장 가장자리가 진짜 맑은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데 그 물듦이 정말 화려한 친구고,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이 단층이 정말 짱짱합니다. 묵은둥이 친구 핑크제니 이만 원이고요. 십육 정도 나오는 사이즈, 중품 사이즈고요. 네, 피치앤크림 오두군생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요. 목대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 이제 약간 프릴이 보이면서 잎장 끝 가장자리가 핑크핑크해지고 있습니다. 만 이천 원이고요. 열여덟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 그리고 더스티 로즈도 역시 이쁘죠? 음.
이쁜 것 같아요. 더스티로즈 이만 원 되겠고요. 얼굴 하나 중심으로요. 밑에 잔잔하게 모든 얼굴에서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만 원 되겠고요. 사이즈는 이십일 정도 사이즈, 대품 사이즈입니다. 이만 원이면 가격이 정말 착한 것 같고 자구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다는 거 강조드리고 싶고요. 여기 보시면 요거는 뭘로 철화 되겠는데요. 밑에 생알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 반대쪽도 어, 이쪽 얼굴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이쪽 얼굴 보시면 몰로 철화 이렇게 얼굴 수형 이쁘게 잡혀있죠. 만 육천 원, 십육 센티미터 정도. 철화가 얼마나 빵빵하게 엮여가는지 거의 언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리비아 한번 볼게요. 올리비아 지난번에 좀 대품 친구를 소개해드렸다면 그거보다는 살짝 사이즈가 작습니다. 하지만 결코 작은 사이즈는 아니거든요. 사이즈가 거의 십구 정도, 약 이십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올리비아 이 친구 오늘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에메랄드 선셋 되겠는데요. 일단 입장 자체가 굉장히 오동통하면서 풋사과처럼 그린, 그린, 이렇게 맑은 연두빛이 이쁜데 뒷면으로 해서 약간 붉게 물이 듭니다. 가격은 이만 사천 원, 십구 센티미터 정도, 넉넉히 이십 센티미터 정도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오두군생으로 요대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와인피치 되겠습니다. 와인피치 금 되겠는데요. 백금으로 여기 보시면 짝짝 백금 얼굴 보이고 있죠. 그리고 와인피치답게 전체적으로 붉게 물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자, 반대쪽도 보시면 금이 굉장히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반대쪽도 보시면 이런 금 이쁘죠? 저 밑에도 이렇게 금 모두, 모든 얼굴들이 금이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오늘 이 친구 가격 이만 원에 소개해 볼게요. 사이즈는 십구 정도 나오는 대품 사이즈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국민이 친구들 한번 살펴봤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날씨가 정말 뜨거우니까 건강주의하시고 내일 두 시에 뵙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